안녕하세요. 네, 미래의 뉴스를 읽어주는 마음을 대표입니다. 자, 현재 나온 뉴스가 이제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자, 우선 첫 번째 뉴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서빙 로봇 공급 확대. 네, 케이티, 엘지전자에 이어 배달앱까지 서빙 로봇을 납품한다. 이런 내용이에요. 자, 그럼 서빙 로봇이 얼마나 이게 지금 효율성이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빙 로봇을 제가 봐봤어요. 쭉 봐보니까 지금 굉장히 유명한 게 티파이브입니다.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네, 한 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가격 뭐 업데이트 되나 따라서 뭐 등급에 따라 좀 가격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천오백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 지금 서빙 로봇을 천오백 주고 사면은 무슨 효율성이 있을까? 뭐 인건비를 한 명, 한 명분을 일을 한다고 했을 때 월평균 이백 정도 나가죠. 그런데 그게 지금 천오백이면 일 년이면 이천사백 나갈 게 이걸로 대체가 된다고 한다면 일 년에만 하더라도 육백 정도의 절감 효과가 있고, 두 번째, 시장 자체가 커지고 뭐하고 하기 전에는 뭔가 처음에는 인기를 끌죠. 어, 여기 가니까 서빙 로봇가 배달하더라, 뭐하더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아, 지금 현재 마케팅 효과가 좀 있다라는 부분들은 좀 어느 정도 이제 다 인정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서빙 로봇이 앞으로 시대를 대체할까? 인건비보다 얼마나 싸냐 이건데, 인건비보다 싸긴 싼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많이 할 수 있냐? 지금 현재 가장 많은 서빙 로봇으로 나오는 게 티파이브입니다. 티파이브가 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한다는 건데, 이 티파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사람이 일을 또 해야 되고 그걸 또 약간 보충해주는 역할? 혼자 다 하는 게 아니에요. 보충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고, 그렇게 많이 지금 공급이 되고 있는 건 아니에요. 딜리플레이트는 대형 매장을 중심으로 매장당 평균 세 대가 도입될 예정이다. 근데 이게 뭐 가장 또 이제 우아한 형제들에서 밀고 있는데, 요것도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너무 시초 단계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엘지에서도 이제 로보스타 이렇게 투자를 했죠. 그래서 지분의 삼십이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로보스타 같은 경우도 아직은 재무가 굉장히 마이너스인 상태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서빙 로봇 자체가 앞으로의 시대에 많이 늘어나겠죠. 그런데 지금 좀 시기상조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적자예요, 적자. 그 적자인 상태에서 계속 개발비만 더 들어가는 거고요. 사람의 역할을 아예 대체할 수 있을 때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사실 로봇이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이 가려면은 아직도 멀었습니다. 아주 단순한 부분만 지금 서빙 로봇이 이렇게 뭐 대체한다 이런 건데, 서빙 로봇이 시대를 아예 바꾸는 무언가 아싸리, 아싸리 대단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너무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나오긴 나오고 굉장히 마케팅 효과를 쓰고 있고, 우아한 형제들 대표적으로 여기와 또 이제 뭐 케이티, 엘지에서도 밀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이제 좀 이거에 관련된 기업을 투자하는 건 시기상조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